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어 Kenny입니다. 칠월 초에 서울 동대문 디디피에서 열렸던 예거르꿀트르 전시회 더 사운드 메이커에 저도 당연히 갔다 왔답니다. 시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필수 장소였죠. 지금은 전시회가 마무리되었지만 그곳에서 예거의 엄청난 헤리티지와 기술력, 그리고 화려한 디자인의 시계들로 안구를 제대로 정하고 왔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셔서 저도 놀랐습니다. 특히 시계를 잘 모르시는 일반인 분들도 많이 오셔가지고 국내 예거 인지도를 끌어올리는데 큰 공헌을 하지 않았나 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더 사운드 메이커에서 본 시계들 중 감명 깊었던 시계들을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려 합니다. 전시회가 끝난 지금 다시는 볼 수 없는 아름다운 시계들의 모습 함께 감상하실까요? 참고로 예거르꿀트르의 허락을 받고 촬영하고 올린 걸로 알려드립니다. 네, 이렇게 예거 더 사운드 메이커에 다녀와서 영상들을 편집해서 올려보았습니다. 사실 평소에는 구경도 못할 엄청난 시계들을 마음껏 구경할 수 있어서 정말 뜻깊은 경험이었습니다. 도시 한가운데서 힐링이 될 수 있는 오아시스를 발견한 기분이었어요. 예거의 매출이 올해 만약에 상승한다면 이 전시회의 역할이 크지 않았을까라는 예상도 해봅니다. 네, 이만 영상을 줄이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어 Kenny였습니다. 감사합니다.